안녕하세요. 덕자 5명 기념 실간을 캔 유진입니다. 실친이들 안녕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네? 고레스님이랑 캔디님 말넘심 아닌가요? 제가 아무리 덕자가 적어도 윰자는 제가 뭘 잘못했다고 윰자를 당해야 하는 건가요? 아, 고래님 음반하지 말아주세요. 다들 감사해요. 그럼 전 이만 실간 끌게요. 그렇게 유진은 열심히 활동하여 덕자 10만 명이 되어서 실간을 킨다. 축하해주셔서 감사해요. 오늘은 어떤 두 명을 복수하려고 실간 켜는 거예요. 그게 제가 독자 5명일 때 고레스님이랑 캔디님이 윰차를 해서 복수를 하려고요. 그래서 그런데 여러분이 저 좀 도와주세요. 그럼 제가 나와달라고 할 때 나와주세요. 아니요. 전 님들같이 윰차하는 사람이랑 밥 먹기 싫어요. 증거가 있으니까 나대는 거 아니에요. 아, 네, 네. 여기요. 지금 사과하시면 용서해드릴게요. 네, 캔디님은 용서해드릴게요. 근데 우리 고레스님은 나가셨나? 사과는 하셔야죠. 그럼 님 유튜브 폭파시켜드릴게요. 여러분 나와주세요. 저는 한 개 더 드릴게요. 자격신고 실태 차단이요. 잘 가요. 여러분 도와주셔서 감사해요. 그렇게 고레스는 망했다고 한다. 끝!